어디 보자. 어제 미션 9까지 했으니까 이번엔 미션 10이죠? 미션 10이긴 한데 군단의 심장 미션명을 내가 잘 몰라. 그래가지고 어떻게 뭐 그냥 domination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읽는 걸로 할게요. 모든 저그 유닛이 애벌레에서 변태하지는 않습니다. 예를 들어 맹독충은 저글링에서 변태합니다. 이 미션 그거죠. 맹독충 나오는 거긴 한데 맹독충 대체 유닛으로 뭐가 있지? 프로토스의 맹독충을 대체할 유닛이 뭐가 있을까요?
신관이시 고속 시스템을 새로 강화했습니다.
<clears throat>
지금 태양핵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어디 보자. 넥서스 오버차지에다가 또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궤도 융화소 그리고 차원 관문 어쩌고 저쩌고 되어 있는데, 자, 이 미션이 그거거든요. 또 자가라 만나는 미션. 자가라 만나는 미션이니까 어디 보자야. 어디 보자. 사도 그리고 아니 그냥 뭐 깔쌈하게 복수자로 가보도록 할게요. 복수자로 가고 또 피닉스 이렇게 가보도록 하고, 어디 보자. 차원 뭐 어쩌고 저쩌고랑 또 솔라렌스랑 어디 보자. 자, 역시 짜세지. 이게 궤도 융화소가 짜세지.
행성 표면에 광대한 저그 감염이 감지됩니다. 케리건은 아닙니다.
그대가 작업을 진행할 수 있게 우리가 최대한 막아보겠다.
이야,
방어는 내게 맡겨라.
야씨 알타 어떡해. 테라진 중독되어가지고 얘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. <coughs> 근데 이번엔 또 뭐가 나올라나. <coughs> 맹독충 대체 유닛으로 뭐 딱히 생각나는 게 없는데? 설마 파수기는 아니겠지? 설마 파수기겠어? 진짜 리얼 파수기인가? 아, 아, 애초에 원래는 저갈들이 그 뭐냐 케리건을 통해서 얻을 수만 있었는데 여기서는 케리건을 대체할 유닛 자체가 없다 보니까 어떻게 뭐 이렇게 되는 것 같네요. 보니까.
파수기를 더 발견했습니다.
뭐야?
바로 활성화하겠습니다.
야, <laughs> 잠깐만. 야, 아니 파수기는 파수기인데 뭔가 좀 파수기가 알록달록한 게 좀 많다야. 어떻게 된 거야? 야, 근데 자가라. <coughs> 얘 체력 왜 이래, 쟤. 응? 응? 야, 잠깐만, 얘 체력 왜 이래? 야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얘 왜 이렇게 상향되었어?
또 다른 무력화 회로가 여기에 모여 있습니다.
아니, 쟤 너무 상향되었는데? 자가라, 얘? 쟤 원래 저렇게 체력이랑 또 공격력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? 근데 어쩌다가 저렇게 됐대, 얘가? 응? 뭐야? 어디까지 오는 거야, 얘? 아, 잠깐만, 얘 너무 세. <coughs> 야, 어떻게 이걸로 슥슥 그어도 안 되네? 아니, 가뜩이나 얘 체력도, 씨. 야, 잠깐만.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아. 아, 잠깐만, 쟤 사정거리 원래 저렇게 길었던가? 왠지 모르게 큰 실수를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. 어? 야, 뭐야 쟤? 누가 이것 좀 설명해 주실 분?
저글링 생명체들이 우리 연결체로 접근하고 있습니다. 방어 병력을 결집하십시오.
아니, 뭐 저딴 놈이 다 있대? 아, 이건 진짜 얼탱이 없는데.
어디 보자.
후속 시스템을 새로 강화했습니다.
그러면
지금 태양핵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파수병에다가 또 추적자의 암흑기사에 또 피닉스 안되고 또 커세어 해적선 해주도록 하고, 어떻게 얘 오버차지 과부하 연결체 과부하 해주고, 어떻게 솔라 태양광선에다가 일단 지원군 어쩌고 저쩌고 해주고. 자, <coughs> 아까 뭐 이상하게 알록달록 이쁘게 나왔던 것 같은데.
행성 표면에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<coughs> 쟤 저기서 대기 타고 앉아있네.
넌 칼날 여왕이 아니야.
아니, 나 칼날 여왕 아닌 거나.
이곳에 배신자가 끼어들 자리는 없다.
<coughs> 아니, 당연하지. 프로토스인데 어떻게 칼날 여왕이 있겠어.
말로 할 때 잘 적을 떠나라. 이 알들과 군단은 모두 나의 것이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하... 쟤를 어떡한다.
파수기를 더 발견했습니다. 바로 활성화하겠습니다.
아니, 그건 그렇고 저 파수기 우리가 조종할 수 없나? 저거? 우리가 조종하면 좋겠는데. 아니, 뭐 어떻게 파수병을 몸박으로 하니까 어떻게 잘 버텨지는 것 같은데. 이러니까.
겨우 부하들로 날 처치하다니. 나를 직접 상대해라.
또 다른 무력화 회로가 여기에 모여 있습니다.
아니, 뭔가 좀 알록달록한데 이거? 어쩌다가 파수기로 인구수 다 차지했네. 이거 뭐 좋아해야 되나 말아야 하나? 가뜩이나 교란기 공격도 안 되잖아. 어이씨. <coughs> 자, 어떻게 또 이 친구들이 이 친구들이 올 것 같으니까 어떻게 지원군 소환해주고. 어이 보자. 그 다음에 또 누구 끌고 올 거니 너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잠깐, 파수기들이 여기에 버려져 있습니다.
어? 잠깐만.
활성화해 보겠습니다. 파수기는 주위에 있는 전사들의 보호막을 복원해줍니다.
어째 왜 파수기가 알록달록 이렇게.
자, 됐습니다. 우리 관문에서도 파수기를 소환할 수 있게 손을 좀 봤습니다.
아니 근데 거기까지는 고맙긴 한데.
저글링 생명체들이 우리 연결체로 접근하고 있습니다. 방어 병력을 결집하십시오.
아, 인구수가, 아니 파수기가 인구수 다 잡아먹네 이게. 또 뭐야 저리가.
무력화 회로가 모여있는 곳을 또 발견했습니다. 회로들을 표시합니다.
에? 뭐야. <clears throat> 이걸로 상대 가능한가? 예. 자, 뭐 어떻게 어그로 좀 끌어줘 보도록 합시다. 에? 뭐야. 아, 제가 알을 수집하는 동안에는 어그로가 안 끌어지네. 자, 다시 한 번 더 지원군 소환해주고. 자가라는 어쩔 수가 없어요. 물량으로 밀어붙여야 돼. 이 친구는 어쩔 수가 없어. 아, 어떻게 파수기랑 이런 애들을 좀 뒤로 빼주도록 하고. 자, 뭐야, 쟤 또 언제 업그레이드 했대? <clears throat> 자, 저기에다가 멀티 해주도록 합시다.
기지의 과학자들이 태양석 원석을 보관하고 있었나 봅니다. 가능하면 그걸 입수해야 합니다.
군단이 살아있는 한 나는 영원하리라.
쟤 뭐라니?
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.
이 암흑기사 수가 너무 적으니까 이게 또 좀 그렇긴 하다. <coughs> 뭐야, 쟤? 쟤 또 언제 또 왔대? 자, 어떻게 저 친구들 처리를 해주고 또 파수병 소환을 해주고. 자, 일로와봐. 일로와봐. 쟤 어그로 끌어야 되는데. 에? 뭐야? 에? 뭐야? 쟤 또 어디가? 아니, 쟤 또 자꾸 무시해, 날. 아, 수집하는 동안은 애가 뭘 못하나? 그러면 더 오히려 좋지 아니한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. 자, 뭐야, 장난 아니야 얘. 어이구, 어씨, 너무 아픈데 저거? <coughs> 아니, 이게 원래 이렇게 어려웠던가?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었었는데? 이거 원래 그렇게 어려웠던 게 아니거든요? 아니 근데 자가라 애가 스탯이 너무 상향됐어. 어휴, 어휴, 아파라, 야, 씨. 자.
잠시 후퇴할 뿐이다.
아, 제발 돌아오지 말아줘, 너. 제발 안 돌아와 줬으면 좋겠어, 넌.
군단이 살아있는 한 나는 영원하리라.
자, 저 어떻게 감염된 command center 부숴주도록 하고.
훌륭합니다. 태양석을 확보했습니다.
자가라가 어디로 기어오는지 알아야 되는데, 쟤? 뭔가 좀 많은데? 이번엔 좀 많거든요, 애들 오는 수가. 조금은, 깜짝 놀래라.
리퍼 퇴로가 모여있는 마지막 장소는 이곳입니다.
어떻게 뒤통수 쳐줘야 하나? 응? 아이고, 쟤네들이 뒤통수를 치네. 그래도 저 둥지를 깨면 파수기들이 나와주고, 자, 아이 뭐야. 쟤네들 또 밑으로 내려가고 앉아있네. 와, 이거 너무 빡센데? 이거 할 수 있나? 자, 가보도록 합시다. 일단은 뒤로 슬쩍 빼주도록 하고, 어떻게 다크 템플러로 주변 유닛들 정리해주고. 오케이, 그렇지, 이거지.
이대로 물러서지 않겠다.
포기하면 편해. 이제 좀 할만하네.
그 하찮은 맹독충 둥지가 널 살려줄 거라 생각 마라.
맹독충 둥지, <laughs> 맹독충 둥지,
1000번을 죽여도 난 다시 돌아온다.
맹독충 둥지 아니던데요. 파수기 있던데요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떻게 얘가 또 뭘 끌고 올지를 모르는데, 제가 출발할 때 그때 한번 슥슥 그어 보도록 할게요. 뭐야, 감시군주야? 감시군주 원래 있었나? 지원군 소환해주고. 이번 미션 한정일 거예요, 아마도.
어디 보자야. 이걸 또 쟤네들이 또 어딜 가느냐, 그게 문제인데. 얼쑤고 얼쑤고 얼쑤 절수. 야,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. 어이, 컴온. 어이, 쫄! 쫄! <coughs> 쫄! 야, 자가라. 저 도망치는 거 봐라. 야, 부하보다 알이 먼저야 쟤는.
가짜 여왕, 난 절반이나 모았다. 곧 내 군대를 생성해 짓밟아주마.
잘났어 너.
이대로 물러서지 않겠다.
태양석 원석 표본을 모두 손에 넣었습니다. 표본 상태가 아주 훌륭합니다. 한번 보시지요.
응? <laughs> 뭐야. <laughs> 뭐야. 아, 진짜 아르타니스 얘 테라진 빨았나봐. 얘 상태가 이상해. 뭔가 좀.
기지 동력의 절반이 복구되었습니다.
왜 안 된다고 하는 거야?
넌 나를 막지 못해.
아니야. <coughs> 꼭 삼류 악당들이 저런 말을 하더라고. 넌 나를 막지 못한다 하면서 또 두들겨 맞으면 이대로 잠시 후퇴할 뿐이다 하면서 꼭 특촬물에 나오는 악당들이 <coughs> 저런 이야기 하더라. 자, 쓱, 쓱, 쓱. 셋이요? 아, 셋이.
여기까지다. 네가 알을 훔친 후에 난 병력을 만들었다.
셋이 저거 수정탑. 지원군 소환하면서 그거 나오는 거 있잖아요.
저그가 어떻게 싸웠는지 생각나게 해주마.
아이 뭐 저그 상대하는 거 뭐 아이어에서 너무 많이 싸워서 아유 지겹도록 알고 있지.
전사들이여, 우리 연결체 지점에 아무도 접근 못하게 하라.
이대로 물러서지 않겠다.
어휴, 언제 또 인구수가 꽉 찼대야. 아우 편하다야. 이러니까. 역시 프로토스는 스노우볼이야, 스노우볼.
다시 돌아온다.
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.
자, 하나만 더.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나올지 좀 기대되는데. 뭐야?
복수의 시간이다.
<coughs>
서둘러라, 자원.
잠깐, 뭐야 이거?
근처 파수기들을 활성화합니다.
뭔가 좀 이쁜데 이거? 징그럽다라기보다는 너무 이뻐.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<coughs> 야, 씨. 나 이거 예전에 자유날개 그 뭐냐 레더전 했을 때 많이 썼었는데. 올리파수기 전략 많이 썼었지 저거. 이걸로 플래티넘 한번 잡아보고 그랬었는데. 자, 뭐야, 보급품. 아, 보급품 한도에 도달하면 이게 안 되네요. 자, 그러면 어디 보자. 쓱, 쓱, 쓱. 자, 야들아, 가자. <coughs> 심심하니까. 와우. 야. <coughs> 아우, 죽인다, 야. 이러니까.
엄청나게 힘들구나.
힘을 내요, 슈퍼파워. <coughs> 다시는 파수기를 무시하지 말아라.
전 여왕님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.
응?
아니요, 대부. 지금의 위협이.
<laughs> 죽였어. 어떡해. <laughs> 아, 쟤 어떡해 진짜. <laughs> 예. 야, 진짜. 이거 지금 그 상황인가요? 어떻게 보라준도 이거, 아, 이건 좀 아니다 싶어가지고, 아, 그만 놔주시는 게 어때요 했는데, 아르타니스가 그냥 씹어버리고 그냥 이걸 얘를 죽여버리네. 이렇게.